요즘 취업 진짜 어려워진 것 같더라. 롤대남 사이트 원래 성향이 이제 롤대남은 리그 오브 레전드라고 게임이 있죠. 근데 이 게임 자체가 젊은 남자들에게 유행인데 게임 자체가 능력주의 게임은 아니에요. 약간 공산주의식 게임이긴 한데 공산주의가 나쁘다는 건 아니고요. 자유시장 경쟁, 실력사회 좋아하고 공감 능력, 김제동식 힐링 극혐했었거든. 이게 원래 젊은 남자들이 약간 이랬죠. 근데 요즘에는 취직 잘 되는 사회를 만들던가. 이거 이제 김제동이 예전에 강연에서 이런 말을 해가지고 많이 조롱당했었는데 젊은 사람들의 탓이 아니라 취직이 잘 되는 사회를 만들어야지 하고 사회 탓을 하는 거를 조롱했었죠. 근데 요즘에는 이제 좀 자신의 처지가 바뀌고 취업할 때가 되니까 채용을 하는 회사가 없다라고 조금 지금 취업 안 하고 버팅기고 계신 분들을 이 글은 비판하는 건데, 실력사회, 정당한 보상 운운하던 애들이 구인 난인 곳 들어가면 되지 않느냐는 말에 그 돈 받고 일하라고 미쳤냐 이러고 있어요. 본인 실력이 그 돈 받을 실력인 건데. 근데 이제 젊은 사람들의 관점은 사실은 자기가 마음속에 가지고 있는 기업이나 대우가 있었는데 그 대우를 막상 못 받으니까 이제 사회 탓을 하는 건데, 그리고 현실적으로 누가 봐도 늦은 나이인데 남자 30 사실 늦은 거 아니에요. 늦은 거 아니긴 한데 이때 처음 나오시는 거는 굉장히 문제입니다. 이러면서 여자 사람들처럼 이제 공감 유도 글이나 쓴다. 자매품으로 기업은 일 잘하면 침팬지도 뽑는다. 이런 것도 있었다. 완전 젊은 사람들을 약간 조롱하는 거긴 하죠. 이걸로 김제동 재평가 들어가는 사람들이 역겹다. 누가 사회 구조를 지적하는 그 멘트를 욕했냐. 이명박근혜 때 그렇게 말하다가 문재인 되니까 현실은 나아진 게 없는데 아무 소리 안 하는 내로남불을 욕하는 거지. 사실은 문재인 대통령 때 취업이 잘 되긴 했어요. 그냥 현실 감각 없는 롤대남들이 시간이 흘러가며 취업할 시즌이 된 거다. 이것도 뭐 틀린 말 아니고요. 그 멘트 자체를 욕한 건 맞지 않냐. 그것도 웃긴 점이 같은 직장에서 남자는 힘든 일하고 여자는 편한 일 하는데 같은 월급 받아가. 근데 그러면 그런 직장을 안 들어가면 되는 거죠. 이거 뭐 굳이 변명될 건 없는데, 뭐 로조가 말했지만 사실은 MZ세대는 폐급이에요. 어쩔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요즘 특히 젊은 20대 남자 여자들이 좀 생각해 봐야 될 게, 지금 대학 들어가기가 굉장히 쉬워졌기 때문에 지금 서울대가 옛날 서성한보다 못해요. 이거는 뭐 로조가 실제로 젊은 사람들이랑 많이 일해봤기 때문에 정확하게 평가하는데, 근데 일단은 이렇게 말할 겁니다. 그래도 내가 서울대 딱지를 달았으니까 옛날에 들어가기 어려웠다 하더라도 지금 나는 서울대 대접을 해주세요. 그렇게 되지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게 딱 느낌이 와요. 이게 그냥 무슨 뭐 서울대니 좋은 학교니 그리고 뭐 삼성전자니 좋은 기업이니 이런 거는 그냥 스티커 브랜드일 뿐이고, 브랜드가 물론 중요하긴 한데 보통 막상 실전에 들어가면은 이 사람이 어느 급인지 그냥 같이 일 3일 정도만 해보면은 딱 사이즈가 나와요. 이 사람이 열심히 하는 사람이구나, 아니면 이 사람이 야망이 있구나, 아니면 이 사람이 임원 될 사람이구나, 아니면 이 사람은 진짜 자기가 뭔가 하고 싶고자 하는 게 있구나, 딱 그냥 느낌이 옵니다. 당연한 말하지만 잔소리처럼 로쇼가 계속 말하는 학창시절에 새로 반 배정받았을 때 3월 달에 교문 열고 들어가면 5분 만에 딱 사태 파악 끝나죠. 아, 저 사람은 일진, 저 사람은 모범생, 저 사람은 그냥 반에서 뒤에서 만화책 보는 조용한 애, 그리고 체육하는 애, 뭐 이런 식으로 딱 구분이 딱딱 나뉘는데 사회에 나와가지고 갑자기 그 구분이 없어질 거라 생각하면 안 되고, 이게 그리고 특히 이제 젊은 남자 사이트들에서 예전에 흔히 말해서 능력주의 사회, 사실 근데 능력주의 사회는 오기가 힘들어요. 능력주의 사회가 이제 다윈이즘이라고 하는데 적자생존은 실제는 잘 안 먹힙니다. 그리고 이게 로쇼도 일하면서 많이 느낀 게 뭐냐면 특히 젊은 남자들이 찡찡대는 게 압도적으로 많기는 해요. 막 자기가 이 세상을 바꿀 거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은데 바꾸지 말라는 소리가 아니라 그냥 자기 20살 때까지 공부하다가 사회에 나와가지고 일론 머스크처럼 대우해달라고 하면은 그 아무도 젊은 남자에게 빚진 게 없어요. 근데 약간 젊은 남자들이 아무래도 좀 피해의식이 많다 보니까 예전에 당한 게 많다 보니까 응어리가 좀 쌓인 건데, 다시 말하지만 사실 상위 10 빼고 공장에 가는 게 맞아요. 근데 오히려 이게 좀 아이러니한 게 문재인 대통령이 보통 진보가 경제를 못한다라는 그 일침이 싫어가지고 문재인 대통령이 취업을 엄청나게 늘려줬어요. 그러다 보니까 원래 로쇼가 말하면 원래 90%는 대한민국의 90%는 공장을 가야 됩니다. 근데 문재인 대통령 때 공장 대신 사실은 와이셔츠 입은 공장일, 사실 공장일이라는 게 공장에서 일하는 게 공장일이 아니라 공장에서 일할 사람들을 아무리 화이트 칼라 흰색 옷 와이셔츠 입고 사무실 에어컨 쐬준다 하더라도 그냥 그 사무실은 그냥 공장이 되는 거예요. 공장이라는 게 별다른 게 아닙니다. 사람을 안 만나고 그냥 어디 구석에 박혀 있어가지고 자기 혼자 유유자적 하는 그런 거는 이 세상에 없어요. 근데 그런 직업을 고의적으로 많이 만들어냈어요. 그게 유명한 인천국제공항 매점 아주머니도 정규직으로 전환시켜주고 서울교통공사 같은 지하철도 통합시켜주고 실제 서울교통공사는 매점 아주머니를 차장으로 전환시켜가지고 문제가 많이 됐는데, 뭐 매점 아주머니가 와이셔츠 입는다고 해서 차장 되면은 그게 이제 사무직 일 될 것 같나요? 그게 아니라 그냥 매점 아주머니가 와이셔츠 입고 매점 아주머니 일 하는 겁니다. 이거를 취업이라고 포장을 해주니까 젊은 남자들이 그런 걸 보고서 나 정도면 나도 이제 하위 90%인데 그럼 나도 이제 서울교통공사 매점 아주머니가 차장 직급 받았으면 나는 하위 90%이지만 삼성전자는 언감생심이고 LG전자 저기 이제 여의도 트윈타워 있죠. LG전자 여의도에서 그냥 아메리카노 한 잔 마시면서 초봉 6천만 원 콜? 뭐 이런 식으로 이제 꺼드럭대다가 사회의 호된 맛을 보는 겁니다. 다시 말하지만 그 아무도 MZ세대를 초봉 6천? 돈 주고 쓰기 싫어요. 지금 초봉 6천 7천 뭐 이런 이야기 할 게 아니라 그냥 돈도 주고 쓰기 싫습니다. 왜냐하면 그 어느 누가 6시 칼퇴근하고 싶어하는 사람을 쓸 것이며, 그리고 눈높이가 높은 거는 좋은데 전혀 이게 이해도가 낮아요. 근데 사실 이거를 개인의 문제로는 로조가 뭐 탓하기는 어렵고, 왜냐면 학생에서 벗어났으니까요. 학교나 대학 교수들이 헛바람을 너무 크게 불어넣었다. 대학 교수분들이랑 학교 선생들은 세상 물정을 모르시는 분들입니다. 근데 그게 원래 맞는 거기도 해요. 왜냐하면 대학 교수랑 갑자기 중고등학교 선생님이 비트코인 학생들에게 투자 권유하면 약간 좀 이상하겠죠. 근데 뭐냐면 사실은 자기가 벌어온 월급의 3배를 벌어다 준다, 이것만 기억하고 있으면 그 어디에 가서도 취업할 수 있다. 무슨 뭐 사람들이 좋아하는 골드만삭스도 가능합니다. 골드만삭스도 누구도 가능해요. 뭐다? 자기가 월급 받는 거에 3배만 벌어오면 만사 오케이입니다. 근데 실제로 공장일도 그렇고 사무직종도 그렇고 뭐 금융권도 그렇고요. 월급의 3배 벌어다 주시는 분들이 적으니까 사실 취업하기가 어려운 겁니다. 그러니까 원래 예전에는 집안을 봤었는데, 왜냐하면 삼성전자에서 임원하고 계신 분들 자녀 신입사원으로 넣어주면 금융권은 금방 이제 월급 3배 벌어다 주는 거는 일도 아니었죠. 근데 그거를 이제 금지하기 시작하면서 그 다음에 들어간 게 아니니까 그냥 우리는 학벌이라도 봐가지고 그래 뭐 삼성전자 임원이면 좋은 학교 다니겠지 하고 이제 추리 게임에 들어간 건데, 근데 그것도 이제 막았죠. 학교도 보지 말라고 하니까. 그 다음에 이제 본 게 뭐 동아리, 동호회, 그리고 각종 스펙인데, 그 스펙을 쌓으면서 자기가 취업을 하고자 노력하신 분들은 100% 다 취업을 했어요. 근데 로쇼가 참 이게 이해가 갑니다. 로쇼도 솔직하게 말하면 대학교 때 살짝 두려웠던 게 있어요. 사회에 나가는 게. 왜냐면 막 겁을 주니까. 결과적으로 로쇼는 온갖 곳에서 많은 오퍼를 받았었는데, 근데 그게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실제로 일하고 싶어 하지 않는 분들이 대한민국에 많으세요. 젊은 남자라 하더라도. 사실 사람들은 취업을 원하는 게 아니라 월급을 원하는 게 많다. 근데 그게 뭐 엄청 나쁜 일은 아니지만, 다시 말하지만 자기가 월급을 원한다라고 하면 내가 어떻게 매출 3배를 올릴 것인가에 대한 고민을 평상시에 한다면 모든 면접이나 모든 회사 생활에 전혀 거리낄 게 없습니다. 그러니까 단순히 공장 일하듯이 나는 내 할 일만 하고 6시 땡 퇴근할게요. 공장 일도 물론 그렇게 하면 좋은 평가를 못 받는데, 그게 아니라 내가 어떻게 자기가 벌어놓은 월급의 3배를 벌어다 줄 것인가, 이런 생각을 계속하면 면접 질문도 쉽게 답할 수 있고, 또 취업하고 나서 그렇게 사회에서 힘든 일을 겪지 않을 것이다. 근데 워낙 학교에서는 그냥 단순히 교과서 답지 외우기 뭐 이런 것만 가르쳤으니까 이제 사회는 답지를 알려주지 않죠. 그런 것에 대해서 굉장히 좀 많은 두려움과 걱정을 안고 살아가는 건데, 근데 생각보다 일하고자 하면은 무조건 다 원하는 데 취업할 수 있습니다. 정말로 원하는 데 취업할 수 있는데 사람들이 그 노력은 하지 않고 사실은 그것조차 싫어하는 거예요. 어떤 노력? 자기가 취업하고자 하는 노력조차 되게 싫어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왜냐하면 떠다 먹여주는 걸 되게 좋아하고, 근데 그런 것에 대한 솔루션으로 학원 강사나 대학 교수들이 석사 박사 자기 따까리가 되라고 이제 세일즈를 하는 거죠. 혹은 학원 강사들이 무슨 자격증 강의팔이 이런 거를 많이 하는데 그게 정답이 아닙니다. 실제로 가가지고 자기가 실제 사회에서 고민을 해봐야 되긴 해요. 그리고 중소기업을 가야 돼요. 왜 중소기업을 안 가는지 모르겠는데, 아니 중소기업을 되게 우습게 보시는 분들이 많은데 중소기업 사장이 여러분들 친구가 아닙니다. 중소기업 사장분들은 되게 잘 사세요. 그러니까 거기서 잘 사는 사람 밑에서 배워야지. 지금 취업 준비생들끼리, 취업 준비생은 그냥 백수입니다. 취업 준비생이 중소기업을 평가할 위치에 있는 게 아니에요. 로쇼는 이것도 좀 황당한데, 로쇼가 실제로 K대 진로 상담 역할을 오랫동안 한 적이 있었는데 K대에서도 이제 보통 중소기업 가라고 얘기하면은 남자들은 근데 중소기업 K대인데 되게 많이 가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뭐 자기가 좀 꿈이 있으신 분들. 보통 이제 중소기업 이야기하면 여자들이 되게 기분 나빠하고, 왜냐하면 워낙 중소기업은 초반에 힘든 일을 한 다음에 나중에 풀려가지고 자기가 밀어 올리는 약간 그런 접근이 필요하니까요. 그것까지는 이해하겠는데, 왜냐하면 실제로 중소기업이 여자들에게 굉장히 좀 가혹한 환경은 맞으니까요. 솔직히 근데 중소기업에서도 여자들 많이 일하고 편하게 일합니다. 근데 그거는 살짝 변명이긴 한데, 넓게 봐줘서 여자들까지는 이해하는데 남자들이 중소기업 가는 걸 싫어한다? 근데 그거는 진짜로 뭔가 잘못 생각하고 계신 거고, 이게 중소기업을 언제부터 약간 욕하는 사회 분위기가 된지 모르겠는데, 다시 말하지만 중소기업 사장님들은 <laughs> 여러분 친구가 아니고 여러분에게 평가받을 위치에 있으신 분도 아니에요. 여러분이 한번 중소기업 차려보시기 바랍니다. 쉽지 않아요. 그리고 중소기업 사장님 보통 다 잘 삽니다. 그럼 잘 사는 사람에게 비즈니스나 사회를 배우는 게 정확한 것이다. 물론 중소기업에 가면은 사람들 인적 수준은 굉장히 떨어지는데, 근데 아마 그냥 사실은 다시 처음부터 말했지만 MZ세대가 폐급이기 때문에 딱 그 정도 수준입니다. 사실은 김제동의 말이 비아냥 받은 것처럼 취업이 잘 되는 사회를 만드는 것은 다시 말하지만 사람들의 역량에 달린 거죠. 좋은 직장에 들어간다기보다는 좋은 직장에 못 들어가더라도 자기가 있는 곳을 좋은 직장으로 만들려는 노력을 하면 무조건 사람들이 그 사람을 재평가할 수밖에 없어요. 근데 보통 나는 그냥 대기업에 이름 걸어놓고 대기업의 리소스, 자원, 복지, 복지 혜택, 월급, 그리고 좋은 인력, 나는 무임승차하겠다, 약간 이런 식으로 접근하니까 대기업이 일단은 쳐내는 거고, 왜냐면 그런 사람들이 있으면 대기업 시스템에 많은 과부하가 걸리니까요. 그리고 중소기업은 실제로 좋은 중소기업은 당연히 서류 컷대니까 약간 기분 나빠가지고 난 중소기업 쳐다도 안 봐 이렇게 되고, 진짜로 약간 조금 사실 폐급 같은 중소기업들만 남은 건데, 폐급 같은 중소기업에 MZ 폐급이 가는 게 이게 우주의 조화의 원리예요. 이거를 뭐 아무리 거부해본들 바꿀 수가 없는 노릇이고, 그리고 폐급 중소기업이 바로 옛날 대기업이고 옛날 강소기업도 뭐든지 다 폐급에서 시작했습니다. 거기 가가지고 좋은 직장을 만들면 돼요. 그게 바로 개국공신입니다. 더 웃긴 건 뭐냐면 로쇼가 대기업, 중견, 중소 다 다녀봤는데 사람들이 또 이제 대기업도 마찬가지고요. 개국공신은 엄청나게 욕해요. 아, 그럼 자기가 개국공신에 대해 <laughs> 노력을 하든가. 이게 보통 이제 유명한 게 이제 SK하이닉스가 있는데 SK하이닉스의 개국공신들이 많아요. 왜냐하면 현대전자랑 LG전자 되게 부침을 많이 겪다가 지금 빵 뜬 곳이기 때문에 SK하이닉스에 보면은 이제 나이 드신 분들 중에 연봉 2억 3억씩 받아가면서 편하게 다니시는 분들 되게 많습니다. 이제 흔히 말해서 옛날 힘든 시절 SK하이닉스가 폐급이었던 시절에 끝까지 버티고 남아 계신 분들이 있는데 그것도 능력이에요. 그러면은 지금 폐급이 중소기업 그리고 중견기업, 폐급 대기업도 되게 많습니다. 가가지고 SK하이닉스처럼 버텨보세요. LG 반도체, 현대 반도체였던 시절처럼 버틴 다음에 20년 버티면은 지금 SK하이닉스 이제 저쪽에 뭐라고 하냐면 SK하이닉스는 TL 막 이런 말을 많이 써요. 팀 리더. 2억 3억씩 받아가는 50대 60대 아무 일도 안 하는 팀 리더처럼, 혹은 이제 PM, project manager라고 하죠. PM처럼 그냥 유유자적 신선 노름 하는 겁니다. 근데 사람들이 그런 개국공신 보고는 나이든 틀다, 고용 유연화 해가지고 저런 일 안 하고 노는 사람들 다 잘라야 된다. 근데 그게 아니라 그 사람들은 진짜로 폐급 기업이었을 때 젊었을 때 일하고 나중에 나이 들어서 노시는 분들에게 막 화풀이 하시는데, 다시 말하지만 둘 중 하나만 해야 된다. 자기가 폐급, 지금 폐급 기업에 가가지고 버텨가지고 나중에 신선 노름을 할 것인지, 아니면은 지금부터 가장 좋은 기업에 들어가려고 모든 동원을 수단해가지고 취업 노력을 할 것인지. 근데 솔직히 말하면 자기가 알 겁니다. 자기가 초중고등학교 때 상위 10%는커녕 상위 50%도 못 들었는데 어떻게 그렇게 그 대기업의 월급만 빨아먹으려고 하는 건지 좀 거울을 쳐다보고 자신에게 물어보시기 바랍니다. 누가 나를 돈 주고 고용할 것인가? 로쇼가 딱 솔루션 내려드릴게요. 없어요. 그러니까 그냥 지금 당장 중소기업 가가지고 일을 해가지고 버텨라. 제발 좀 정신을 차리시길 바랍니다. 로쇼가 참 이 폐급 MZ 부모님들이 너무 안타까워서 하는 말이다. 정신을 차리시길 바랍니다. 참고로 로쇼가 초중고등학교 때 0.13% 밖을 벗어난 적이 없어요. 로쇼 정도 되면은 이제 골라갈 수 있는데, 참고로 로쇼도 다시 말하지만 중소, 중견, 대기업 다 다녀봤습니다. 로쇼도 중소기업 갔는데 0.14를 12년 동안 밖으로 벗어나지 않았던 사람도 중소기업 갔는데 지금 상위 50% 폐급 그리고 10%도 가는 서울대 나와가지고 하여간 진짜 로쇼 밑에 있었으면 진짜 9시 이전에 퇴근 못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냥 확 혼을 좀 놔야 된다. 근데 로쇼 밑에 있었던 부하 직원들은 <laughs> 전부 다 대기업에 가긴 했어요. 중소, 중견 뭐 어디든 거치든지. 그러니까 도전의식이 있으면 대부분 다 잘 풀립니다. 너무 좀 겁을 먹을 필요는 없는 것이다.